내 몸속 보온병, 자궁을 지키는 비밀. 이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그럼 오늘의 주제 바로 시작합니다. 여러분, 우리 몸 안에 아주 특별한 천연 보온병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바로 방광인데요. 이 방광이 여성 건강, 특히 자궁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중요한 역할을 한답니다. 우리 몸에서 막 만들어진 소변은 체온과 비슷한 온도를 가지고 있어요. 이 따끈한 소변이 방광에 채워지면 마치 뜨거운 물을 담은 보온병처럼 변하게 되는 거죠. 방광은 자궁 바로 앞에 위치해 있는데요. 그래서 따뜻해진 방광이 바로 뒤에 있는 자궁을 포근하게 감싸 안아 그 온기를 그대로 전달해주는 거예요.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? 하지만 소변을 너무 오랫동안 참게 되면 문제가 생겨요. 방광에 고여있던 소변의 온도가 서서히 식으면서 따뜻했던 보온병이 차가운 물주머니로 변해버리거든요. 이 냉기는 그대로 자궁으로 전달될 수 있어요. 제이의 심장으로 불리는 자궁이 차가워지면 혈액순환이 나빠지고 이는 생리통이나 생리불순 같은 각종 여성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자궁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. 그러니 소변은 억지로 참지 말고 평소 따뜻한 물이나 차를 자주 마셔서 우리 몸속 천연 보온병을 항상 따뜻하게 유지해주세요. 작은 습관 하나가 당신의 자궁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.